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영상으로 오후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그 아기는 어떻게 살았을까? 그 아기는 어떻게 살았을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아대책기구 아시죠? 기아대책기구 전 회장님인 정정섭 장로님이 쓰신 복덕방 이야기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분이 한 공산국가의 직업훈련원 착공식에 참석했을 때 일입니다. 한 선교사님이 이 장로님한테, 회장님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회장님, 저희 사범대학 학생들한테 특강을 한번 해주셨으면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그곳 청년들에게 강의를 한다는 것은 잘하면은 복음을 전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쁜 마음으로 그 부탁을 받아들였습니다. 근데 선교사님이 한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주셨습니다. 여기는 공산국가니까 하나님 얘기, 예수님 얘기 하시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강의를 할 때 기아대책 그를 중심으로 해서 쭉 강의를 풀어나갔습니다. 근데 강의가 이제 거의 끝났는데 저 구석에서 한 학생이 손을 번쩍 들면서 질문을 합니다. 회장님, 어떻게 기아대책이 그렇게 짧은 시간에 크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까? 그 질문을 받는 순간 마치 하나님께서 지금이다, 지금이 바로 복음을 전할 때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네, 사실 많은 사람이 저 때문에 기아대책이 짧은 시간에 급속하게 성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절대로 아닙니다. 기아대책의 성장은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저는 단지 하나님이 하란 대로 했을 뿐입니다. 다시 제가 이 사역을 한다면은 똑같이 할 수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강연을 끝내고 나오자 놀란 선교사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질문했던 청년이 공안입니다. 공안. 여러분 공안 아시죠? 네, 경찰이요. 공산당 경찰. 그런데 이 장로님께서 한국으로 돌아와 사무실에 출근했더니 간사가 막 난리가 난리였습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강연을 통역해 준 학생이 사범대학 한국어과 3학년이었는데 이 여학생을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그렇게 하려고 석 달 동안 노력을 노력을 했는데 마음을 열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전도를 해도 안 되던 그 여학생이 회장님이 떠난 다음 날 주일 저녁에 선교사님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제가 강연회를 통해서 들어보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말하고서는 정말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공산당 공안, 사실 감시하려고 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사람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한 영혼이 예수님 앞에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아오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믿지 않는 정말 기독교의 적대적인 사람 아니겠어요? 그 공안, 공산당 공안 얼마나 적대적입니까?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이 사람을 들어서 쓰시는데 여러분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도 한 번 사는 인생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그들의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래서 그들을 출애굽시켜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면 당장 애굽 왕과 그 애굽 그 바로의 군사들을 그냥 한 번에 그냥 싹 뒤집어 엎으셔갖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딱 건져주시면은 구원해 주시면 참 좋겠는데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십니까? 바로 연약한 우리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특별히 누구를 통해서 여러분 출애굽시켜 주셨죠? 예, 여러분 다 아시죠? 네, 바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또 보세요. 우리가 아는 그 모세가 그냥 짠 하고 나타난 게 아니죠. 그 모세가 있기까지 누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곳, 은혜가 넘치는 곳에는 늘 마귀의 역사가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고 어떻게든 하죠. 오늘 애굽에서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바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합니다. 심지어 어떻게 합니까? 사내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 아기를 어떻게 하라겠어요? 나일강에 던져버리라고 했어요. 죽여버리라는 거죠. 너무 끔찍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주 살벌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1절에 보니까 레위 가문의 한 남자와 레위 가문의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하고 아기가 태어났습니다. 아들이었습니다. 물론 이 아기는 누굽니까? 네, 모세입니다. 그런데 이 아기를 보니까 어떻대요? 2절 말씀 보세요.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아멘. 아기를 보니까 잘생겼습니다. 근데 여기서 잘생겼다는 것은 그냥 단지 외모가 잘생긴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기 모세의 모습에서 특별한 것이 보였습니다. 이때 아기 모세를 설명하는 사도행전과 히브리서 말씀을 보니까 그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다고 했습니다. 아름다웠던 것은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으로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가족들 전체가 바로의 명령을 어긴 죄로 처벌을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기를 숨깁니다.
석 달 동안이나 감춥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석 달 동안 조마조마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이 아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 어머니 요게벳은 눈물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우리 아기, 우리 아들 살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했겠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3절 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더 섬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아멘. 요게벳이 갈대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해갖고 물이 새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거기에 담아서 나일 강가 그 갈대 사이에 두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기 모세를 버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까요? 여러분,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 갈대 상자는 연약합니다. 약하죠. 그러나 이 갈대 상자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위해 마련해 주신 구원의 방주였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상자로 번역된 히브리어 테바는 구약 성경 전체에 단 두 번 나오거든요. 출애굽기에 앞서서 창세기에 나오는 노아의 방주, 이 방주도 테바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로 노아와 그의 가족과 동물들을 구원하신 것과 같이 바로 이 갈대 상자 안에 있는 모세를 어떻게 해요? 마찬가지로 구원해 주시겠다는 뜻이죠. 그것을 요게벳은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갈대 상자 안에 있는 모세를 구원해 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왜요? 그렇죠. 그는 하나님께 기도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4절을 보세요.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요게벳은 미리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일을 했습니다. 미리암의 가슴 속에도 아마 조마조마하는 마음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러나 미리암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조용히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지켜볼 줄 알았습니다. 아마 그녀가 서둘렀거나 가까이서 막, 우리 동생 이거 어떻게 하지 막 하면서 막 두리번 두리번 서성거렸다면은 될 일도 안 됐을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의 할 일을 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면 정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우리의 이 작은 머리로는 도저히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 인생의 문제를 풀어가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5절 보세요. 정말 뜻밖의 인물이 나오잖아요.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아멘. 여러분 누굽니까? 그렇죠. 바로 바로의 딸입니다. 공주이죠. 방향도 없이 떠내려가는 갈대 상자를 바로의 딸이 보게 됩니다. 하필 바로의 딸이 봤어요. 근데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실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에 안 올 수도 있었어요. 사실 여러분 공주잖아요. 그러니까 시녀들한테 나 목욕하게 물 좀 떠와라. 아니 사실 그리고 말도 안 할 수도 있죠. 공주니까 항상 물이 준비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딱 그때 그녀가 목욕을 하러 왔네요. 그리고 또 무엇을 딱 봤습니까? 갈대 사이에 그 상자를 딱 봤습니다. 사실 그냥 보고 말 수도 있었을 텐데, 하지만 어떻게 합니까? 시녀를 보내서 저 상자 좀 가져와 봐 그랬더니 응애 응애 응애. 상자를 열어보니까 아기가 막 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는 아기를 보면은 어떤 마음이 들죠? 그렇죠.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구나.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구나. 공주는 어린 아기가 우는 모습을 보면서 히브리인의 아기이기 때문에 버려줄 수밖에 없는 이 가엾은 생명에 대한 한없는 동정과 연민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이것은 누가 만들어주신 마음이겠습니까? 누가 주신 마음이겠습니까? 그렇죠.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근데 그때 누가 등장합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등장합니다. 미리암은 공주에게 히브리 유모를 불러다가 아기에게 젖을 먹이는 것이 어떻겠냐고 이렇게 묻습니다. 왜냐하면 이 애굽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을 부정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히브리 아기한테 어떻게 젖을 먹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공주는 좋아, 가라. 그래서 미리암이 막 뛰어서 엄마 요게벳을 향해 뛰어서 막 갑니다. 엄마, 엄마, 빨리 와, 빨리 와봐. 그래갖고 예. <laughs> 엄마 요게벳과 미리암이 바로의 딸 공주 앞에 섭니다. 이렇게 다시 아기 모세는 요게벳의 품에 안기게 됐어요. 9절을 보세요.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아멘. 데려다가 젖을 먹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시죠? 네. 왜냐하면 히브리 남자 신생아를 죽이라는 바로의 위험한 명령이 떨어졌는데 어떻게 왕궁에서 이 아기를, 히브리 아기를 키울 수 있겠습니까? 어쨌든 이것을 통해서 요게벳은 직접 모세를 키울 수 있게 됐어요. 그 결과 모세가 여호와 신앙을 갖게 됐고 40년에 가까운 그 왕궁 생활에서도 히브리로서의 그 민족 의식을 잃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요게벳을 통한 이 히브리식 교육의 덕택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뿐입니까? 보너스도 받았어요. 공주로부터 뭐까지 받았어요? 싹까지 받았어요. 당시 모든 히브리 사람들은 강제 노동에 동원돼서 자녀가 있어도 그 아기를, 그 자녀들을 돌볼 시간이 충분하지 않았는데 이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자신의 자녀를 직접 양육하면서 강제 노역에서조차 제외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은요, 이렇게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그 도우심을 믿고 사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절망적, 정말 위기의 상황조차도 커다란 축복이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아기는 무럭무럭 자라서 공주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뭐라고 지어줬대요? 그치, 모세로 지어줬어요. 여러분, 모세의 뜻이 뭡니까? 10절 말씀 보세요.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세는 물에서 건져내었음을 뜻합니다. 바로의 딸이 모세를 물에서 건져내어서 자신의 아들로 삼았기 때문에 붙인 이름이죠. 애굽에서 물에 빠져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로 태어났던 모세가 이름처럼 그 죽음의 물에서 건짐받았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모세는 건짐받은 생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고난과 우상숭배의 땅 애굽에서 건져내는 자가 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모든 것 뒤에, 그 모든 것 뒤에 누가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어머니 요게벳과 누나 미리암과 바로의 딸을 통해서 이런 일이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 세 사람이 다 남자예요, 여자예요? 그렇죠? 남자가 아니고 여자입니다. 그 당시에 이 여자를 얼마나 연약하고 하찮은 존재로 여겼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하고 하찮은 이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어요. 연세대학교 철학과 명예교수님 중에 김영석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요즘에 100년을 살아보니라는 책으로 유명한 분이죠. 이분의 나이가 책 제목처럼 1920년생 한국 나이로 101살입니다. 101살. 이렇게 100살이 넘으셨으면은 보통 그냥 집에서 쉬고 아무것도 안 하실 수도 있을 텐데 101세임에도 불구하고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를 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엄청나죠? 심지어 이분이 생일이 4월이거든요. 근데 이 4월이 되면은 하나님께 감사해서 강연이나 어떤 설교 부탁이 있으면은 거절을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심지어 101세가 넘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4월 한 달은 25번 이상, 25번 이상 강의를 하러 다닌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분이 14살 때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주위의 사람들이 얼마 살지 못할 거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 그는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건강 주시면은 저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 정말 들어주셨습니다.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자신보다 더 건강이 좋았던 동료 교수나 친구들은 먼저 병에 걸렸거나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났거나 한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김형석 교수님은 올해 101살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정정하게 책도 쓰시고 막 전국을 다니면서 강의도 하시고 막 설교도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은 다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강한 자를 쓰시지 않으십니다. 약한 자를 들어 쓰시지 않으십니다. 어떤 자를 들어 쓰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온전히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며 그 말씀에 순종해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강한 자도 아니고 약한 자도 아니고 똑똑한 자도 아니고 미련한 자도 아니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믿고 순종한 자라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모두 다 하나님께 쓰임받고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